칠공칠 특수임무대대 측정 종목에 포함되어 있는 딥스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꾸! 꾸준맨 아빠 화이팅!
반갑습니다. 베스트셀러 하루 일 퍼센트 십오 분 꾸준함의 힘 저자 꾸준맨 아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장 좋은 상체 운동으로 풀업과 푸시업, 딥스를 뽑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딥스를 제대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딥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푸시업 이십 개가 안 되는 분들은 아직은 하시면 안 되고요. 푸시업으로 기초 체력을 조금 더 키우신 후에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딥스는 의외로 어깨랑 팔꿈치, 손목 부상이 많으니까 올바른 자세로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상체 운동 딥스는 가슴 근육인 대흉근, 어깨 근육인 삼각근, 팔 근육인 삼두근 등을 주로 발달시켜주는 운동입니다. 그립은 턱걸이 할 때와 마찬가지로 몸의 무게중심이 약지 새끼 쪽으로 받을 수 있게 하는 것이 좋고, 어, 손목을 수직으로, 어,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손목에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스타트 자세는, 어, 팔꿈치를, 어, 끝까지 이렇게 펴준 상태로, 어, 시작을 해야 되고요. 머리부터 어깨, 척추, 무릎까지 이렇게 같은 각도로, 어, 수평이 되게 해주시면 됩니다. 팔꿈치 각도는 너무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되고요. 어, 이렇게 되면, 어, 부상의 위험이 커지고, 또 너무 이렇게 붙이면 또 삼두 쪽, 삼두 쪽에 초점이 맞춰지기 때문에 대흉근 발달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몸에서 한 삼십 도 정도 사십오 도 각도로 벌려주고, 어, 대흉근에 초점을 맞춰서 딥스를 하시면 됩니다. 딥스 동작을 할 때는 아래팔 전완은, 음, 요게 전완이죠. 어, 지면을 수직으로 유지하게 하고 어깨, 어, 척추, 무릎이 일직선으로, 기울기가 일직선으로 유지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동작입니다. 동작 범위는 아래팔 전완은 아까, 어, 지면과 수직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위팔 상완은 지면과 수평이, 어, 되게끔, 어, 할 때까지 이렇게 내려가야 운동 효과가 좋습니다. 어, 밀어낼 때는, 어, 가동 범위가 팔꿈치를 쭉 완전히 펴줄 때까지 해야 대흉근과 삼두근까지 효과가 아주 커집니다. 그래서 팔꿈치를 쭉, 어, 펴줄 때까지 그렇게, 어, 가동 범위를 넓혀 주셔야 됩니다. 딥스는 푸시업보다는 난이도가 있어서 그만큼 운동 효과가 큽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특수부대인 칠공칠에서 딥스를 체력 측정에 포함한 이유는 그만큼 운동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상 위험도 큰 운동인 만큼 꼭 푸시업으로 기초 체력을 키우신 다음에, 어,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영상을 자주 보며 동작을 정확히 따라 하시면 부상당하지 않는 가장 완벽한 딥스 자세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린 자세로 직접 딥스를 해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로 응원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네!
<laughs> 앞으로도 재미있고 흥미로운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꼭 꾸준맨 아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